네, 사씨남정기입니다. 216페이지 박스 페이지 29 밑에서 두번째 줄 끝에 보면 금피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부터 몇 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읽으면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금피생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유연수가 본처 사정옥에 낳은 아들 인하하고 그 다음에 교체란이 낳은 첩 교체란이 낳은 아들, 네. 교체란 아들 이름 뭐예요? 장주하고 두 아들을 두고 유연수가 본처의 아들, 사정에 낳은 아들 인하만 더 좋았다. 아마 이렇게 그 밑에 이제 여종이 이제 저 교체란한테 얘기를 하니까 교체란이 이제 그거에 대해 가지고 섭섭해 가지고 혼자 좀 생각하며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비 하는 건 저 사람이죠. 저 사람 누구를 얘기하지? 지금 본부인, 본초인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표현할 지금 사부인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부인. 나타 온 아들. 저 사람 뭐 사정옥 사부인이 아들을 혼자 생각하니까 낳았어. 아들을 낳았어. 요 앞에 보면 이제 그런데 이도 되고 연을 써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부인이 아들을 낳았어. 장, 위.
차가지주. 요 앞에는 이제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주어가. 앞에 주어가 뭐가 생략되냐면은, 그 아이가, 기, 아이, 그 아이. 그 아이는 누구죠? 사정옥이 낳은, 본처가 낳은 아들 인하를 얘기하는데, 인하가 장차 무엇이 되다. 그 다음에 차는 이 집안, 차가 가는 때 집안자, 집안가 이 집안의 주인, 이 집안의 주인이 될 것이야. 이렇게 되겠죠. 될 것이야. 장차 뭐뭐 할 것이다. 될 것이야. 자, 그 아이, 사부인이 난 아들 인하가 장차 이 집안의 주인이 될 것이야. 그렇게 되면 뭐, 아, 무용. 뭐 여기는 연적, 뭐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 내 아이, 내 아이는 누구죠? 이 아이는 지금 사정옥이, 교체란이 첫 교제 혼자 생각하는 거죠. 교체란이 난 아들 장주예요. 장.
장주. 내 아이 장주는, 자, 무한 건 여기 없다. 없다라는 뜻으로 설명으로 쓰이면은 주어가 뒤로 간다 그랬어요. 이게 주어가 뒤로 간다 그랬죠. 주어가 뒤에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좀 특수하다 해가지고 특수 형용사라 얘기했다. 자, 요건 쓰다 해서 주어가 됐으니까 명사형으로 체언형으로 해주는 게 좋겠지. 쓸모 모자를 붙이면 좋겠죠. 쓸모가, 그죠? 쓸모 없다는 어떻게 됐어요? 없게 되다 이 뜻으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러니까 이거는 없게 될 것이야 이렇게. 없게 될 것이야. 자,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그러면 내 아이, 그 장주죠. 내 아이 장주는 쓸모가 없게 될 것이야. 요거는 강한 단정, 강한 단지의 의기를 주기 위해서 쓴 종결사지요. 내 아이는, 그러면 내 아이는 쓸모가 없게 될 것이야. 그 다음에 피, 수, 외인, 이, 피, 수, 외, 인. 뒤에 접속사 이가 나가 있어요. 같이 한번 풀이해보면은, 해석해보면은, 피, 저 사람, 저 사람. 이거는 곧 누구예요? 사정옥, 본부인 사정옥. 여기서는 지금 사부인이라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어요. 그죠? 사부인. 요거는 비록 뭐뭐지만, 이때 외는 겉으로, 겉으로는 의지다. 요거는 역접입니다. 뭐뭐 하지만, 요 지만의 뜻을 여기다 이거 생략하게 돼요. 그냥 이를. 자, 이걸 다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사부인이 겉으로는 비록 겉으로는 어질지만, 이건 다른 말로 하면은 어진 척하지만, 이러면 좀 낫겠죠, 그죠? 어진 척하지만. 뒤에 말을 보면은 하원, 그 다음에 책까지야, 책까지야, 명, 그 다음 시, 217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위에 보면 시기, 시기하다. 자, 하원, 이제 꽃밭이죠. 하원, 하원이라 하겠습니다. 꽃밭 같은 하원, 하원에서, 에서 하는 것이 전치사 어가 생략됐어요. 하원에서. 이거는 꾸짖다, 아, 나를 꾸짖다. 그죠? 나를 꾸짖다. 너가 뭐뭐 한 말. 이렇게 나를 꾸짖은 말이죠. 그죠? 나를 꾸짖은 말이지. 나를 꾸짖은 말은 주어죠. 주어. 주어. 말은. 이거는 분명히 부사입니다. 이거는 뭐뭐이다. 지정사. 품사는 지정사로서 불완전 자동사죠. 불완전 자동사니까 어떻게? 뒤에 보어를 갖죠. 보어. 이게 보어를 가져, 시기. 이거 시기하다, 시. 이거는 시기. 동사가 되면 시기하다. 이제 이게 시기하다가 보어로 써 있으니까 이걸 좀 명사형으로 해주면 좋겠죠. 명사형. 체언형이라고 그래도 돼요.
꾸짖은 말은 시기하는 말, 이 말자를 하나 붙이면 좋겠죠. 시기하는 말, 과거가 돼야 되겠죠. 이었어 이래야 되겠죠. 그래서 이었어 과거가 돼야 되겠죠. 그죠? 하원에서 나를 꾸짖은 말, 누가? 본부인 사정옥이 하원에서 나를 꾸짖은 말은 분명 시기하는 말이었어. 이렇게 지금 사정옥이가, 교태란이가 이제 혼자서 생각하며 하는 말입니다. 또 217페이지 위에서 첫째 줄입니다. 일조. 그 다음에 참, 참, 어한림, 어한림, 한림, 소, 소, 신피, 그 다음 오지신세, 그 다음 기불가려, 기불가려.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조, 하루아침에 부사로 쓰였어요. 그 다음에 이거 참언하다, 참문하다. 거짓으로 꾸며서 남을 헐뜯어 윗사람에게 고하여 바치다. 이게 참문하다. 이건 헐뜯다 또는 참문하다, 헐뜯다. 이거 중상모략하다. 중, 중건, 중상, 모, 략. 중상과 모략으로 합쳐진 말이에요. 중상. 중상. 중상, 요때 중은 해치다는 뜻이에요. 해치다. 상도 해치다는 뜻입니다. 해치다. 그래서 중상이라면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어 명예나 지위를 손상시키다. 이 중상이고, 모략. 요거 모는 속이다. 속이다 뜻이고요. 략은 어떤 일을 범하다. 이런 뜻의 약이에요. 그래서 모략하다 이러면은 사실을 왜곡하거나 속임수를 써서 남을 해롭게 하는 게 중상모략. 그래서 중상모략하다. 하루아침에 뭐뭐에게 한림. 이거는 남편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 유연수. 여기서 다른 말로 또 상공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상공이다. 상공은 지체 높은 집안에서 아내가 남편을 높여 부르는 말이 상공이죠. 그래서 이것은 그냥 한림이라고 하겠습니다. 유연수의 벼슬이 한림원의 관원이었어요. 그래서 한림이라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한림에게 참문하다 하면 또는 헐뜯으면 누구를 참문합니까? 본부인을 참문하면, 또 본인을 헐뜯으면, 본인을 중상모략하면 한림이라고 그랬습니다. 유연수 한림은 소는 이건 평소예요. 이 시는 신뢰하다, 신뢰하다, 신뢰하다. 레는 밑아래자예요. 저 사람, 저 사람 누구예요? 본부인을 얘기하는 거죠. 본부인 사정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사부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부인을 신뢰하니 뭐뭐함으로, 신뢰함으로 또는 신뢰하니 나의 오지 신세, 나의 신세야. 나의 내 신세 말이야. 내 신세. 어찌 뭐뭐냐 하는 반의문에 쓰이는 의문종결사죠. 그 다음 기불가나 어찌 뭐뭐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기불가 뭐뭐 할 수 없다. 어찌 뭐뭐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또는 어찌 뭐뭐 하지 않겠는가. 자, 한번 다시 해석을 해보면은 하루아침에 한림에게, 곧 남편에게 참언, 참언하다, 헐뜯다. 본부인을 참언하면 한림, 남편 한림이 평소 피, 저 사람이 누구죠? 사부인을 신뢰함으로, 신뢰하니 내 신세를 하고 목적어가 도치가 됐어요. 원래 별 표시한 뒤에 요건 염려하다 여자입니다. 염려하다 여자. 목적어가 이거 도치가 됐어요. 목적어가 도치가 됐습니다. 내 신세를 어찌 염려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해 봤습니다.